자, 네 조건 PQRS에 대하여 다음 세 명제가 참이라고 한다. P이면 Q이다. 가에서 P이면 Q이다. 우리 반드시 참의 명제는 짝대기 두 개 사용하기로 했잖아요. 나는 R이 아니면 P가 아니다. 그지? 가에서 S가 아니면 Q가 아니거나 R이 아니다. 자, 얘가 참이니까 P 집합이 Q 집합에 포함이 될 것이고,
대우를 써보.
얘가 참이니까 얘의 대우가 참일 거 아니야.
네.
그러면 Q이면 R이다가 참이겠지. 그러면 얘를 보고 Q 집합은 R 집합에 포함이 되겠죠. 얘는 S의 여집합이 여기는 뭐야? Q의 여집합 또는 R의 여집합에 포함이 되는 거고. 그러면 S 여집합은 요거 드모르간 법칙으로 정리를 해보면 Q 교집합 R의 여집합에 포함이 되고, 그러면 여집합 여집합의 포함관계에서 이거면 뭐야? Q 교집합 R이 S에 포함이 되는 거고, 괄호 쳐줘야 되고. 자, 그러면 우리가 포함관계를 그려보면 P가 제일 작지.
네.
그 다음 Q가 있지.
네.
그 다음 R이 있지. 그 다음에 전체 집합이 있겠지. 그지? 이 X는 어디 있니? Q 교집합 R. Q 교집합 R은 뭐니? Q잖아, Q.
네.
그러니까 S는 이렇게 있을 수 있어. 이렇게. 이런 식으로. 얘 Q만 포함하면 돼. S는.
네.
그러니까 이걸 보고 이제 살피면 되는데, P면 S다. P이면 S다. 참이냐 거짓이냐?
참.
참. Q이면 S다. Q이면 S다. 참이냐 거짓이냐?
참.
참. 3번 P 또는 Q. P 또는 Q. P 또는 Q 또는 R이면 S다. 참이냐 거짓이냐?
거짓.
거짓. 이게 거짓. 4번 P이고 Q이고 R이면, P이고 Q이고 R이면 뭐냐? S다. 이게 뭔데?
P.
P니까 참.
5번. 5번은 뭐지? P 또는 Q이면, P 또는 Q이면 R이다. 얘는 뭐야? P 또는 Q는?
P. 아, Q.
Q. Q이면 R이다. 참. 됐니?
네.
답은 3번.